안녕하세요. 오늘은 LionRocket만의 슬랙 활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편에서는 먼저 슬랙 기본 사용법과 LionRocket의 채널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실전편에서는 LionRocket에서 슬랙으로 어떻게 효율적인 커뮤니케이션을 만들어가는지 알려드립니다. Thread, mention 등 슬랙의 부가적인 기능과 함께 효과적으로 업무 요청할 수 있는 상황별 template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화편에는 커뮤니케이션 시간을 더욱 단축시키고 resource를 줄여줄 다양한 기능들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스텝 2. 메시지의 내용이나 작성된 프로젝트에 대해 관련 의견은 모두 thread로 남깁니다. 말풍선 버튼을 클릭해 thread를 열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왼쪽 sidebar의 thread를 클릭하면 자신이 참여한 thread들만 한 번에 모아볼 수 있습니다.